딱 3개를 바꿨는데 하루 30만 원 팔던 가게가 연매출 10억 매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그 비결을 100% 공개하겠습니다. 지금은 속초 여행 시 반드시 들려야 할 명소가 되었고 저의 저서 스마트 플레이스 컨설팅 노트에도 수록된 사례인데요. 오늘은 그 책에도 미처 담지 못한 핵심 내용을 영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메뉴를 고객 중심으로 재편한 것입니다. 이 사례의 주인공은 속초에서 샌드위치 가게를 운영하던 부부였고요. 하루 매출 30만 원도 힘들던 상황에서 온라인 마케팅 강의를 듣기 위해 약 4년 전 서울까지 찾아오셨죠. 당시 이 매장은 전형적인 실패 케이스였습니다. 메뉴에서는 14가지가 넘는 샌드위치 메뉴가 나열되어 있었고요. 고객들은 선택 장애에 빠질 수밖에 없었죠. 더 큰 문제는 이 많은 메뉴들이 속초라는 지역적 특성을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었던 점이었는데요. 저는 문제 해결 관점에서 접근을 했습니다. 속초하면 떠오르는 식재료는 뭘까요? 그 답은 바로 홍게였습니다. 우리는 즉시 홍게를 활용한 시그니처 메뉴 홍게 샌드위치를 기획을 했고요. 메뉴 가지수는 14개에서 단 7개로 과감하게 줄였습니다. 많이 팔기 위해 많이 준비한다는 생각을 버리고요. 명확한 콘셉트로 강하게 어필한다는 전략으로 바꿨습니다. 이 단순한 변화만으로도 첫 달에만 매출이 40% 이상 올랐습니다. 결과적으로 회전율이 높아졌고 조리 효율과 인건비도 개선이 되었고요. 고객에게는 속초에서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메뉴라는 인상을 심어줄 수가 있었죠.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꼭 속초가 아니어도요, 상관없습니다. 충북 충주이면 사과, 제주도이면 흑돼지, 고창이면 수박처럼 여러분 지역의 대표 식재료를 찾아보세요. 없다면 근처 전통시장이나 로컬 농장에서 구할 수 있는 신선한 식재료도 좋습니다. 핵심은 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다는 스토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인스타그래머블한 요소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는 맛있다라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보여줄 수 있어야 팔리는 시대거든요. 잠깐 하시던 일 멈추시고 조금만 집중해서 봐주세요. 지금까지는 그냥 기본이었을 뿐입니다. 진짜 10억 매출의 비밀은 바로 이 두 번째 방법에 있었습니다. 이걸 모르면 아무리 좋은 메뉴를 만들어도요, 소용이 없습니다. 집중해서 꼭 들어주세요. 이 가게 사장님은 홍게 샌드위치를 속초의 아름다운 해변을 배경으로 매일 촬영을 했습니다. 특히 이른 아침 일출 시간대와 저녁 노을 시간대를 활용을 해서 극적인 사진들을 많이 연출을 했고요. 속초 해수욕장, 아바이 마을, 등대전망대 등 속초의 랜드마크가 자연스럽게 배경에 들어가도록 했습니다. 바다와 함께 담긴 이 샌드위치 사진은 곧 SNS 콘텐츠가 돼서 다녀간 손님들도 따라서 사진을 찍게 되었고요. 여기 어디예요? 속초 가면 꼭 가야겠다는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계절별 컨셉 촬영도 진행을 했고요. 봄에는 벚꽃과 함께, 여름에는 파라솔 아래, 가을에는 단풍을 배경으로 1년 내내 다른 매력들을 어필을 했죠. 이 포토존 전략이 매출을 정말 폭발적으로 끌어올린 핵심이었거든요. 서울에서 3시간 넘게 차를 타고 달리고 이 가게에 가야만 하는 이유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결과는 매우 놀라웠고요. 매장을 방문한 고객들 대부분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고 답을 했습니다. 특히 속초 맛집, 홍게 샌드위치, 바다뷰 카페 등의 해시태그를 통해서도 자연스럽게 바이럴이 일어났고요. 자, 그럼 여기서 지역 명소가 없는 곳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의문이 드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카페라면 원두 로스팅 과정이나 라떼 아트를 만드는 모습들, 음식점이라면 요리하는 과정이나 플레이팅 장면들을 활용을 하세요. 심지어 골목길 벽화나 가게에 있는 화분들, 특이한 간판들도 훌륭한 배경이 됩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 가게만의 독특한 이야기가 담긴 요소를 찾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온라인상의 포지셔닝 전략인데요. 이 부분이 가장 직효성이 있는 변화이기도 했습니다. 매장 업종 카테고리가 샌드위치로 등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를 카페 디저트로 바꾸자고 제안을 했고요. 왜냐하면 속초를 찾는 관광객들은 샌드위치보다는 브런치 카페나 속초 카페 같은 키워드를 검색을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의 효과는 즉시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네이버 지도에서 속초 카페와 브런치 카페로 검색을 했을 때 상위권에 노출이 시작되게 된 거죠. 이전에는 샌드위치 카테고리에만 머물러 있어서 관광객들이 찾기 어려웠는데 카페 카테고리로 옮겨서 훨씬 더 많은 노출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블로그 콘텐츠 전략도 전면적으로 바꾸었고요. 속초 브런치, 아침 식사, 귀갓길 간편한 식사 같은 이런 여행 코스에 자연스럽게 실제 동선과 니즈를 고려한 다양한 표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놀라운 건 이런 작은 변화 하나하나들이 모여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사건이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관련 키워드에서 상위 노출이 되기 시작했고요. 네이버 지도에서도 눈에 띄게 위치하며 고객 유입이 꾸준하게 증가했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검색을 통한 방문 고객이 전체의 70% 이상 차지하게 되었죠. 검색은 300% 이상 증가했고 방문객들도 눈에 띄게 달라진 겁니다. 이 전략도 모든 업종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내가 만약 베이글을 판다면 브런치 카페, 맥주집이라고 하면 요리주점이나 술집으로 등록을 해보세요. 핵심은 고객이 실제로 검색하는 단어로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게에 오는 고객들에게 어떤 키워드로 저희 가게를 찾으셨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게 바로 답입니다.
자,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망해가던 샌드위치 가게를 연매출 10억 원 매장으로 바뀐 변화는 딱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시그니처 메뉴로 차별화하는 것. 둘째, SNS 확산을 위한 인스타그래머블한 요소를 만드는 것. 셋째, 고객 검색 패턴에 맞춘 온라인 포지셔닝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변화로 하루 매출이 30만 원이었던 것이 현재는 하루 평균 280만 원에서 300만 원까지 올라왔다는 점입니다. 정확히 9배에서 10배 이상 성장한 거죠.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은 고객 여행 경험 전체를 설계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음식을 파는 것이 아니라 속초 여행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주는 공간으로 포지셔닝한 것이죠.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다만 고객의 관점에서 보는 눈과 실행력이 필요할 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가게의 매출도 지금부터 바뀌기 시작하길 응원합니다. 지금이 바로 바꿔야 할 타이밍입니다.